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일, 요한복음 일 장 그 십삼 절을 공부해 볼게요. 좀 말이 좀 어려운 말이 있어가지고 오늘 개역개정을 한번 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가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뭐 어떻게 된 건가를 설, 설명해줘. 요한복음 일 장 이제 십삼 절. 이는 혈통이나 육정, 육정으로 살아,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다시 이걸 해보면, 영어로 해보면 children born, 하나님으로서 난 자는 children born not of not of natural descent, natural descent 혈통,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사람의 결정, nor of human decision 사람의 결정에 의하지 아니하고 natural descent, nor not of natural descent 뭐냐 혈통에 의하지 아니하고 또 사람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에 의하지 않고 육정으로나 or a husband's will, husband's will 사람의 뜻, a husband's will, but born of God 하나님의 뜻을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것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말이 좀 어려우니까 십삼 절 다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핏줄이나 육체적 욕망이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핏줄, 육체적 욕망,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 된 것이라. 핏줄, 육체적 욕망, 사람의 뜻, 핏줄, 육체적 욕망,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이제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육, 혈통도 아니고 핏줄도 아니고 육체적 욕망에 의해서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된 것이라. 근데 현대인의 성경은 핏줄, 육체적 욕망, 사람의 뜻이 아니라고 나오고 개역개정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개역개정은 혈통, 육정, 사람의 뜻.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그리스도로 믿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로 모친 섬기는 것은 뭐냐, 개역개정에서는 개혁, 개역개정에서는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니라고 나오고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핏줄, 육체적 욕망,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고 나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된 것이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